사실은 그냥 밖에 오시면 어, 약간의 소외감을 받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국제펜 한국본부는 회원들이 거의 다 통회원 문학관 사람들이 이런 데서 다 단체장님이라든지 또 회장님 하시고 또 간부하셨던 분들이 여기 온 총회원이에요. 예. 그런 면에서 제가 사무총장 지금 이제 햇수로 십사 년째인데 전, 전체적으로 우리 회원이 사천 명인데 정도는 대체적으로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정확하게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실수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름, 이름도 비슷한 분들이 계시고 거의 다는 아는데 그래도 이제 최근에 이제 신입 회원분들이라든지 한 이, 삼 년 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다른 우리 저 박강식 사무총장님이나 뭐 작가인들이라든지 몇몇 분들은 회장을 아는 것 같아요. 근데 어제 제가 하나 실수한 게 있어요. 우리 영국에서 오신 저 박우민 선생 어디 계십니까? 예, 예, 어제 소개를 안 했어요. 예. 예. 처음 하신 줄 알고 제가 영국에서 계신 줄 예, 와, 계시, 와 계신지를 모르고 제가 좀 착각을 했고요. 그래서 또 혹시 본인이 예, 내가 어디 더 멀리서 오셨는데 그 소개를 안 했다는 분들 계셔요? 예. 그러면 오늘 일정 잠깐 보고 드리고요. 오늘 일정이 에, 물론 이제 제가 운영을 신축성 있게 할 겁니다. 시간을 봐가면서 어, 예를 들면 한 시간짜리를 그냥 이십 분에 할 수도 있고, 일단 지금 만해박물관은 오늘 건너뛰었어요. 왜냐하면 그 관심 있는 분들은 만해박물관 지나다니면서 아, 그 박물관 한번 가봐야지 했던 분들이 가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안에 영역 내에 있기 때문에 거기는 지금 뺐습니다, 일단. 그리고 여기가 지금 한국 시립박물관이에요. 시립박물관이 뭐 조그만 것들은 여기 말고도 제가 알기로는 한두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여기 시립이 한 이만 권 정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기증본들이 몇 권 있어요. 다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 내가 보기에는 김소월의 에, 진달래꽃 에, 초판본이 없는 거죠. 그렇죠? 김소월의 초판본 없죠? 예, 그 초, 초판본이 없고 백석의 서신이 없죠. 삼십오 년 전. 예.
뭐 없는 것 말고 있는 것만 마시.
아니, 그러니까 이제 왜, 왜 그런 얘기를 드리냐 하면 지금 이 시립박물관이 대단히 그 지금 이대에서 엄청난 규모로 에, 만들어 나가고 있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인구 삼만 명, 삼만 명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지금 전체적으로 다른 군에 비해서 세 배가 넓어요. 그래서 인구 밀도가 가장 넓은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일 킬로미터 사막이 다 들어있고 안에 순금으로밖에 안 살아요. 그러니까 다 그냥 자연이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런 공간에 여기 지금 시립박물관이 있다는 것은 외지에 계신 분들이 여기 오셔가지고 이거 관람을 이제 하시는 부분들에서 어, 굉장히 의미 있는 곳으로 예산을 아주 집중적으로 여기다가 아, 그 편성하신 거다 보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여초 김응현 선생님의 김응현 선생님의 그 서예관이 있습니다. 아주 잘 지었어요. 물론 이제 건축학적으로 건축 미학에 상당한 건축인데, 물론 이제 그 건축도 그렇지만 그분의 일생이 거기다 담겨 있어요. 이거를 다 관람하려면 시간이 다 걸려요. 단지 제가 오늘 여기서 시립박물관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에, 십일월 일일이 시의 달입니다. 그 왜 시의 달일까요? 알면서도 지금 모른 척 하시는 거잖아요. 그걸 믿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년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융희 이 년, 융희는 이제 우리가 잘 아시지만 조선의 마지막 중기니까 이제 그 당시에 한 연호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연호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일제가 이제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날 강정하고 그 전까지가 융희고, 고종 때는 광무라고 해서 융희 이 년이면 천구백팔 년이에요. 천구백팔 년 정확하게 십일월 일일 날 열여덟 살짜리 최남선 선생께서 소년이라고 하는 잡지를 발간했습니다. 그, 그 안에 뭐가 있습니까? 해에게서 소년에게 우리나라 최초의 신체시죠. 다 아시는 거예요. 근데 그 연관을 이제 잘 못 시키는 것뿐이지, 모든 사람과 사람 관계, 그 다음에 역사성에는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테마는 열일곱 자가 되겠습니다. 나는 누구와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까? 이 나는이라고 하는 존재는 누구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까? 최남선 선생도 누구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는데 벽초 홍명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어요. 이분이 천팔백구십 년생이에요. 벽초 홍명 선생이 천팔백팔십팔 년생이에요. 근데 삼총사가 있어요. 조선 후기에 일제강점기 직전에 삼 대 천재가 있는데 벽초 홍명이 천팔백팔십팔 년생, 그보다 두 살 밑에 천팔백구십 년생 최남선 선생, 그 다음에 천팔백구십이 년생 춘원 이광수. 이 세 사람이 다 어디서 만났냐면 동경의 목욕탕에서 만났어요. 제일 먼저 유학을 한 사람이 벽초 홍명이에요. 충북 금산 출신이죠. 천팔백팔십팔 년생. 일찍이 이제 석학자가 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괴산의 가장 에, 에, 이를테면 에, 부잣집, 지금으로 치면 이제 부잣집이고 또 어, 벼슬이 높았던 분인데 그 자제분이 이제 벽초 홍명이에요. 그 벽초 홍명이 일찍이 일본에 유학을 갔어요. 대성중학으로. 거기 가서 그분이 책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고서점을 갔는데 거기서 어떤 조그만 소년을 하나 만나요. 그게 최남선이에요. 그 이튿날 목욕탕을 갔어요. 그 둘이 목욕탕을 갔는데 거기서 또 소년 하나를 만나요. 그게 이강수예요. 그래서 이강수는 가난했어요. 촌부부에서 유학생 온 최남선은 중인 계급이에요. 그 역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돈은 좀 있지만 돈을 이 돈을 쓸까 말까 쓸까 말까 하는 사람이에요. 벽초는 돈을 팍팍 쓰는 사람이에요. 그 누구를 따르겠어요? 당연히 돈을 팍팍 쓰는 사람을 따르죠. 리더가 되니까, 나의 대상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어, 벽초 홍명이가 얘기를 합니다. 나라가 이렇게 기울어지고 있는데 공부를 니들 해서 뭐하냐? 다들 출세하려고 왔지. 출세하지 마라. 이런 식이에요. 그렇게 해서 출세하러 온 친구 두 명이 각성을 합니다. 개옥에서. 개옥 각성을. 그래서 조기 철수를 합니다. 그래서 어, 고국으로 돌아온 최남선은 열여덟 살 나이에 자기 스스로 열여덟 살짜리가 자기가 글을 쓰고 다 자기가 만들어버려요. 혼자 다 했어요. 그 소년기가 그것이 창달입니다. 거기에 해에게서 소년, 이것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그 이후에 누구에서 영향을 받았죠? 벽초에 의해서 영향받은 최남선. 그 세 친구를 지내다가 일제강점기에 두 사람은 이제 그 이를테면 친일을 했고, 벽초는 그 아버지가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나라가 망하자 그분이 이제 금산 군수를 역임을 했거든요. 그 당시에 천구백십 년이면 나라 망한 게 삼 년 전이에요. 그때 그 지금으로 치면 인제군이라고 하면 인제군 뒤에 소나무가 있으면 금산군청 뒤에 있는 소나무 이십 년 산 소나무에서 목을 매서 자결을 해요. 자결을 할 때 그 첫 유서를 세, 세 개를 썼는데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사하국망 불사하리라 라고 시작이 됩니다. 나라가 망하고 나라 임금이 사라지고 백성들이 비탄에 잠겼는데 내가 살아서 무엇하겠나 라고 하는 게 유서를 그 임금에게 하나 쓰고 또 자기 부하 직원들에게 하나 쓰고 자기 아들에게 쓰. 자기 아들이 누굽니까? 홍명이에요. 그 사람이 에, 이제 그 벽초 홍명이의 아버지가 홍범식 선생입니다. 그러니까 홍범식 선생에 의해서 영향을 받은 박춘은 거기에 뭐라고 썼냐 하면, 너는 한마디로 너는 죽더라도 앞으로 일제의 나라를 될 거니까 시인하지 말고 꼿꼿하게 살다 죽어라, 이렇게. 그게 유서예요. 그래서 그 박춘은 일제강점기에 시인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는 끝까지 지주를 지키다가 결국은 이제 김일성에게 속아서, 그 당시 김일성 체제는 이를테면 어, 문인이 월북을 하게 되면 집이 몇 칸짜리, 월 얼마 이렇게 딱 세팅을 만들어 놓고 지금으로 치면 유학을 약속했어요. 그래서 많은 작가들이 월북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견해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당시 또 어, 지금도 논쟁이 되고 있는 이념 문제는 지금하고는 달라요. 그때는 이 진보라든지 사회 쪽은 공산주의라 하더라도 독립운동을 하게 되면 육이오 전쟁 전후인데 육이오 전쟁이 이것을 굉장히 그 이념화시켜버리거든요. 전쟁이 없었다고 한다면 에, 오늘날처럼 그 이념 문제는 사라졌을 거라고 사료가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에, 월북 들어가서 최남선 선생의 에, 해외에서 청년회기 이후에 이제 천구백이십삼 년도에 해파리의 노래에서부터 시집들이 이제 우리 에, 한글로 이제 발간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오 년도에 님의 침묵이 발간이 됩니다. 사동도서관에서. 님의 침묵은 여기 있어요? 아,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님의 침묵이 천구백이십육 년도 판인데
여기다
그거 하나 데리고 보시면 돼요. 그게 지금 얼마 전에 일억 넘게 경매가 됐어요. 천구백이십육 년도면은 아직 제가 볼 때는 백 년이 안 됐어요.
구십칠, 팔.
예, 백 년이 안 됐는데도 지금 일억이 넘어요. 아까 여기에 지금 이 박물관에 없는 어, 김소월 시집이 천구백이십오 년도 판인데 이게 지금 삼억에서 오억 가요. 그래서 한번 집에 가서 찾아보십시오.
그냥 영원한
그래서 그런 시집들, 우리가 지금 뭐 쉽게 생각했던 이 시집들이 굉장히 비싸요. 예를 들면 천구백사십팔 년도 문동주의 시집, 이거 한 오천만 원 가요. 사십팔 년도 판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사십오 년도까지 시집들은, 일제강점기에 발간된 시집들은 대부분 다 희귀 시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 시집박물관은 그런 의미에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아, 뭐, 그 시집박물관이 우리 근대 시집들이 뭐 박물관이냐 이렇게 하는데, 이미 우리가 생각했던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시집들도 희귀본이에요. 이제 벌써 다 사라져버렸어요.
왜? 우리 한국 사회는 육이오 전쟁을 겪었죠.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후에 아파트 문화가 되면서 전부 깔끔한 것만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독주택이 사라지면서 서재가 사라졌죠. 그냥 무차에 버리는 겁니다. 다 버리다 보니까 거기 김소월의 삼억짜리 시집도 들어가 있고, 그 예를 들면 이제 가격을 자꾸, 자꾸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이 중요도를 따지려고 하니까 화폐 가치로 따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네, 이제 그런 면에서 어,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이 화폐 가치와 그 경제학에서 얘기하는 한계 효용의 법칙 사이를 왔다 갔다 하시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공공재를 사유화시키는 것은 개인적인 착각이에요. 근데 이걸 착각이라고 하면 재미가 없어요. 오늘의 테마는 뭐냐 하면은 이렇게 아름다운 가을날 또 좋은 벚꽃과 함께 이렇게 인제 고성을 이렇게 답사하는 것이 가격대로 얼마이겠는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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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자기의, 예, 이게 뭐 돈 드는 게 아니에요. 착각을 해라 이 말이에요. 이게 어떤 사람한테는 팔만 원일 수도 있어요.
색깔은 잘
어떤 사람한테는 팔백만 원일 수도 있습니다.
팔백만.
어떤 사람한테는 팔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왜 우리 공기, 이런 공기를 어디서 마십니까? 공기 속에는 이십일 퍼센트의 산소가 들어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공기가 없다 그러면 바로 죽어요. 근데 돈 있는 사람들은 이 공기를 마시는데 일억이 필요하다, 하루에. 그러면 일억이 없는 사람들은 다 죽어야 돼요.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이 공기라고 하는 게 그렇게 소중한데 우리는 무료로 지금 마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없어도 걱정할 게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우리는 걱정 속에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면에서 이런 자연에 오시면 그것을 해야 되고, 시집을 썼던 그 시인들은 그 당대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우리하고 달라요, 개념이. 그런 면에서 시집관광의 의미가 있고, 그걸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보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만해 한용운 선사께서 천구백이십오 년도에 이 백담사에 오셔가지고 님의 친구로 살고 가실 적에 어떤 마음이셨느냐? 건봉사를 출가하는 마음이에요. 오늘 가게 되는 건봉사에서 만해라고 하는 이제 법호를 에, 이제 받으셨어요. 거기서 천구백칠 년에. 이분이 천팔백칠십구 년생이거든요. 홍성 출신이고. 그래서 그분이 이제 결혼도 하시고 출가를 하신 분이에요. 결혼 두 번을 하셨어요. 이 아드님이 한동국이라고 해가지고 월북을 했어요. 이 파란만장한 목적이 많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그래서 오늘 에, 이런 일정 속에 에, 오늘은 이제 월북시키는 날이지만 그런 자기 자신을 확인하는 거지 그런 건축물과 일일이 그걸 확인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몇 가지들을 보시고 제가 이 자유시간을 십오 분씩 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십오 분 보시고 그리고 내려오셔서 어, 사진, 단체 사진 촬영하고 그 다음에 바로 김홍현 서예관으로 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홉 시 오십오 분이니까 어, 열 시 오 분까지 여기 내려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또 고민하시면 돼요.
예, 그래, 예. 이제, 아니, 그럼 육이오 이후에는 언제? 어, 어, 그렇게. 예, 이제까지 김경식, 예, 국제펜 본, 한국본부의 사무총장의 그 시에 대한, 시집에 대한 그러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오늘, 어, 이것을 시작으로 이제 오늘 이곳, 어, 일정 첫 스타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진행된, 예, 예, 시집박물관이 있고요. 그리고, 어, 흔히들 알고 계실지 모르지만 이제 여기 여초, 여초 선생의 또, 예, 서예관이 있습니다. 아무튼 어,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건강한 그러한 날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서입니다. 시와 한국 시집박물관, 예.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전망이나 조경도 잘 되어 있고요. 아, 여기 뭐가, 가만있어 봐. 음. 아, 예, 김소월 선생의, 예, 진달래꽃이 여기 있군요. 읽어드릴까요? 진달래꽃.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이름 따다 가실 길에 뿌리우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지려밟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네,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진달래꽃 김소월 선생의 시였습니다. 음, 아무튼 오늘의 그 인제, 예, 여러 가지 일들이, 예, 여러 가지, 예, 모습들이, 그러니까, 어, 사람은 확실히 보고자 한다 그래서 볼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 이제 김소월 시만 있는 줄 알았더니 여기에, 예, 이육사의 시도 있고요. 예, 우리 국내 시인들의, 예, 이렇게 십이 형식, 예, 현대적인 감각이죠. 예, 그리고 동판에 십이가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네, 이호 시인, 아, 백서, 뭐 아무튼 인제군의 좋은, 예, 예, 내용들이 시시한 인연, 아, 기류의 인문학 같은 그런 것도 하고, 상상이음 자서전 쓰기도 하고, 예, 여러 가지 행사들을 인제에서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 좋은